안녕. 자, 김백중입니다. 어, 새로운 컨셉, 새로운 개념의 강의, 청부 강의가 돌아왔습니다. 청부를 막 하더라고요. 선생님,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못 외우겠어요. 이거 좀 쉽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또 제가 청부 받으면 또 해결해 드리지 않습니까? 청부 해결사. 자, 해봅시다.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공부 공부 조금은 했다고 전제하고 할게요. 자, 이렇게 쫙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이 쫙 있는데 보시면 여기 푸릇푸릇한 지역이 있죠? 여기는 개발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녹지지역을 포함해서 관리, 농림, 자연인데 여기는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당연히 높지 않겠죠. 건물 많이 못 짓게 하는 지역이니까. 그래서 자, 이쪽 푸릇푸릇한 이쪽이 그냥 농촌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농촌에 사는 예외적으로 되는 게 딱 두 개가 있더라. 야, 여기에 자연이 생산한 녹지, 정말 좋은 녹지가 있더라. 그래서 자연 녹지 지역이 있고 생산 녹지 지역이 있는데 얘는 한번 들어가면 사람이 죽지를 않네. 그래서 보니까 이백 살까지 살더라. 그래서 이쪽 지역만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 또 하나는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가 안 돼요. 너무 말랐죠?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훨씬 넘어가요. 아, 너무 뚱뚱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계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 계획관리 지역이 있는데 딱 등장하면 아, 사십 킬로그램 안 되는구나, 백 킬로그램 넘는구나. 그래서 사십 건폐율, 용적률은 백 킬로그램 요렇게 나오면 요것만 예외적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공팔공 치약을 쓰더라. 그래서 이쪽은 건폐율, 용적률 클리어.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개발을 해요. 개발하는데 주거, 상업, 공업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지는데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파트가 요 주거지역 파트입니다. 주거지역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쪽 보십시오. 우리나라에 전용기가 두 대가 있는 거 아시죠? 하나가 대통령이 타고 하나가 장관이 타는데 대통령 타는 전용기가 일 호 전용기예요. 근데 보통 일 종 전용기라고 불러요. 장관들이 타는 건 이 종 전용기인데 우리나라 전용기 일 종 전용기 비행기 번호 있죠? 뭐 칠사칠 이런 것처럼 얘 오백십 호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대통령 타는 일 호기는 오백십 호기, 장관들이 타는 이 종 전용기는 오백십오 호기다. 기억하십시오, 지금. 다시 대통령이 타는 일 종 전용기는 오백십 호기, 장관이 타는 이 종 전용기는 오백십오 호기. 자, 그 다음 일 종, 이 종, 삼 종 해가지고 일반인들이 등장하는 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 종 있죠? 일 종은 왜 일 종 일반인이라 그럽니까? 일 종 면허를 땄거든. 그래서 일 종 나오면 아, 일 종 면허 땄다. 일 종 면허를 갖고 있으면 나이 육십에 이백을 벌 수 있어요. 월 이백. 그래서 일 종 운전면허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일 종 면허 가지고 있으면 육십에, 육십에 월 이백을 벌 수 있다. 건폐율 용적률이고요.
그 다음에 이종 딱 이야기 나오면 이종 격투기 요즘 잘 많이 하잖아요. 이종 격투기인데 어, 일반인이 이종 격투기 할 수 있다? 누구냐? 그랬더니 육이오 참전 용사예요, 세상에. 그래서 이종 격투기 이야기 나오면 육십에 이백오십입니다. 육이오 참전 용사. 그 다음 삼종 이야기 나오면 삼촌이에요. 삼촌 오삼, 어, 삼촌 오셨어요. 어, 친한 삼촌이죠. 그래서 삼종 나오면 삼종 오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종 오삼 오십에 삼백 퍼센트가 된다. 다시 일종 면허, 어, 육십에 이백, 이종 격투기, 어, 육이오 참전 용사, 어, 삼종 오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준주거지역이라고 하는 데가 주거지역인데 상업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래서 얘가 대박 날 수 있는, 만약에 준주거지역에 땅을 샀는데 그게 상업지역으로 용도 변경이 허가가 되는 순간 그냥 떼부자 되는 거죠. 그래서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는데 준주거지역에 땅 사가지고 떼부자 된 그 사람이 타고 다니는 차가 비엠더블유 칠오공을 타고 다닌다네. 비엠더블유 칠오공. 그래서 준주거지역이다 칠오공입니다. 비엠더블유 칠오공. 길 가다가 비엠더블유 칠오공이 막 다니잖아요. 그러면 아, 쟤 준주거지역에 땅 산 애구나. 나도 좀 사놓을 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상업지역으로 가볼까요? 상업지역은, 상업지역에서는 중일도 통근해야 됩니다. 다시 중학교 일 학년도 통근하는 데가 상업지역이라고요. 이게 제일 비싼 데예요. 중일 얘가 어디에서 통근하느냐 그러면 구파발에서 출발을 해요. 집이 구파발이래. 구파발. 그래서 구팔팔칠. 얘가 천오백 번을 타고 통근을 하는데 그 차가 이십 분마다 와요. 그래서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요렇게 해서 얘는 그냥 순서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중일도 통근하는데 구파발에서 출발하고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순서대로 적어놓고 이거는 보셔도 된다. 그 다음 공업지역으로 가봅시다. 공업지역에 사장님이 한 분 계신데 그 사장님 이름이 전일준 사장님입니다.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비엠더블유가 세 대가 있네. 전일준 사장님이. 그 세대가 어떻게 됩니까? 비엠더블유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 이렇게 해서 비엠더블유 세대. 아까 준주거지역에서 집 가지고 있는 애가 걔가 비엠더블유 칠오공이라 그랬죠. 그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비싼 차예요. 다시 전일준 사장님이 가지고 있는 차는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 실제로 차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거 보시면 아, 전일준 사장님 차인데 차가 세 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다 했다. 세상에. 오, 이런 속도로. 자, 딱 보자마자 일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면 전용기인데 일 호기래. 전용기 일 호기면 아까 몇 호기요? 오백십 호기라 그랬으니까 오백십 호기다. 그래서 오십, 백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 보전 녹지 들어가면 아 그냥 이공팔공이에요. 보전 녹지 특별한 생각 안 나면 그냥 다 이공팔공, 이십에 팔십. 그 다음 준주거지역, 어, 비싼 땅입니다. 상업지역으로 넘어가면 끝장나는 땅이죠. 비엠더블유 칠오공을 타고 다닌다. 칠십에 오백입니다.
그 다음 일반 공업 나오면 어 공장이구나. 그러면 전일준이겠네요. 전일준 사장님이면 여기서부터 비엠더블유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 요렇게 들어가거든요. 비엠더블유가. 근데 일반 공업이라 그랬으니까 전일준 요거죠. 그러면 칠삼오 요렇게 되는 거고, 유통상업으로 들어가면 중, 중, 일도 통근을 하는데 구파발에서 출근을 하고 천오백부터 천삼백, 천백, 구백 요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적어놓고 유통상업이니까 여기 유통, 통근하는, 그러면은 얘는 요렇게 간다. 준공업 나왔습니다. 전일준 씨고요. 전일준 사장님인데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 요렇게 들어가니까 준공업지면 칠사공이 되겠죠. 일반인데 그냥 일종이래요. 일종 면허 땄다는 거죠. 그러면 육십에, 육십 세에 월 이백을 벌 수 있더라. 계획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애가 누구라고요? 사십이 안 되는 애, 백이 넘는 애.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이건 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땅이에요. 건폐율은 구십, 용적률은 천오백 이렇게 해서 바로 나올 정도가 되어야 되고 제일 높은 애니까. 그 다음에 자연이 생산한 녹지에 들어가면 이백 살까지 산다 그랬으니까 이십에 백, 이백 살까지 사는 거. 보전관리, 얘는 그냥 이공팔공. 전용공업입니다. 전, 일, 준. 근데 전용이니까 제일 먼저죠. 그러면 칠삼공. 이종인데 전용 주거입니다. 그러면 전용이 나왔다. 우리나라 또 전용기 등장하는 애 있죠. 근데 이 호기래요. 그러면 몇 오백십오 호기였죠. 일 호기가 오백십 호기였고, 생산, 자연이 생산한 녹지 이백 살까지 살 수 있다. 이십에 백. 보전관리, 얘는 그냥 이공팔공 요렇게 들어간다. 자, 용적률 최대 한도가 낮은 지역부터 높은 지역까지 순서대로 한번 해봐라. 그럼 다 적어볼게요. 자, 기역 준주거지역입니다. 준주거는 제일 비싼 칠오공, 비엠더블유 칠오공. 그래서 칠십에 오백, 칠오공. 그 다음에 준공업지역입니다. 그러면 전일준, 전일준, 준, 준이니까 세 번째죠. 그러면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이니까 얘는 칠사공, 비엠더블유 칠사공. 그 다음에 일반 공업 전일준, 얘는 칠삼오겠네. 그럼요. 칠삼오. 삼종, 삼천오십삼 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오십에 오, 삼이니까 삼백. 요렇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용적률이니까 뒤에 거 이야기하는 거고요. 뒤에 거면 얘는 오백, 얘는 사백.
얘는 삼백오십, 얘는 삼백이니까 그럼 순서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답 찾으시면 된다. 용적률 최대 한도가 이것도 뭐 용적률 찾아라 그랬으니까 딱 보자마자 해볼게요. 일종인데 전용이래. 전용기 일 호기래요. 그러면 오백십 호기죠. 그래서 오백십 호기고요. 그 다음에 일반 공업지역이면 전일준, 전일준 사장님. 일반이니까 요거 칠삼오죠. 이게 칠삼오. 삼종, 삼천오십삼. 그래서 오십에 삼백. 준공업지역입니다. 전일준의 준이니까 칠사공. 준주거지역이면 그냥 칠오공, 비엠더블유. 어이구, 비엠더블유 몇 대가 등장하는 거야, 지금. 자, 요렇게 해가지고 다 적어놓고 그냥 가시면 되는 거다. 요것도 뭐 일일이 설명 안 드릴게요. 정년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삼십이 회 해봅시다. 근린상업이니까 중, 일도, 통근하는 거니까 근린이면 마지막 거예요. 그러면 구, 팔, 팔, 칠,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얘는 구백이네요. 그 다음 준주거지역 칠오공이니까 칠오공이면 그냥 오백이죠. 칠오공이니까 지금 용적률 물었으니까 뒤에 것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계획관리면 사십에 백이었거든요. 그럼 얘는 백이죠. 준공업지역 전일준 사장님인데 준일준, 준이니까 요거. 그럼 칠삼공, 칠삼오, 칠사공이니까 얘도 사백이네요. 보전녹지, 보전녹지면 그냥 이공팔공이니까 얘는 팔공이네요. 끝났죠? 그렇게 해서 높은 그대로 해가지고 다 적어놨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용적률 물었습니다. 그럼 용적률만 하면 주거지역이면 제일 비싼 땅이 준주거지역인데 칠오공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칠오공이고 뒤에 거 오백이죠. 계획관리면 얘는 사십과 백입니다. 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계획관리가 필요하네. 그럼 뒤쪽에 백이겠죠. 농림지역이면 이공팔공이니까 이공하고 팔공이니까 팔공이겠네요. 그래서 요거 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오백, 백팔십 해가지고 정답이다. 원하는 만큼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청구를 하셨고 저는 제가 클리어 시키기 위해 가지고 노력을 했는데 마음에 드시면 마음에 든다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하나 단, 조례 기타 강화 완화 조건이라고 하는 요거 있죠. 요 조례 가지고도 몇 개 있더라고요. 한 여섯 개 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준비를 제가 했습니다. 준비를 했는데 그게 출제 비중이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서는 빼버렸는데 혹시 그것도 필요하다. 그것도 그럼 청구를 하세요. 요것도 같이 올려달라고. 자, 그러면 제가 할 일은 다 한 것 같으니까 다음 청구 받으러 저는 급하니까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잘 있어요. 안녕.